살다 보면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할 때가 많습니다. 혹시 실패하면 어떡하지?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생길까? 그렇게 마음은 늘 지나간 어제와 오지 않은 내일을 헤맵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. 오직 오늘 이 순간만이 진실한 삶이다. 이미 내 손을 떠난 어제와 아직 손 닿지 않는 내일을 잡으려 하지 마세요. 지금 내 손안에 있는 오늘을 잘 살면 됩니다. 지금 숨 쉬고 있는 이 순간, 그것이 바로 삶의 전부입니다. 오늘을 충실히 살면 내일은 저절로 밝아집니다. 불안한 생각을 놓고 지금 이 순간의 따뜻한 숨결을 느껴보세요. 그대의 마음이 고요해지고 행복이 머무를 것입니다. 오늘 말씀에 마음이 편안해지셨다면 구독으로 함께 걸어요. 당신의 평화로운 하루를 기원합니다.